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반장 바이시클의 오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요, 튼튼하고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엠티비 자전거입니다. 국내 이름 있는 인지도 있는 엘파마 브랜드이고요. 제품명 벤토르 브이 육천백이라는 모델인데요. 엘파마의 육공육일 초경량 알루미늄 프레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마노 엠티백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그리고 가장 큰 특장점으로는 싱글 십이 단의 시마노 데오레 등급의 변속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입문용 혹은 그 이상의 자전거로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엠티비 자전거인데요. 더욱더 놀라운 것은 뛰어난 이 모든 구성을 하고도 파격적인 할인가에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립니다. 지금 당장 네이버에 벤토르 브이 육천백 모델 검색해보세요. 저희가 제시해드리는 육십칠만 칠천 원이라는 가격에 절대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가 없는데요. 오직 고정 댓글 저희 오반장 바이시클 다이렉트몰 링크를 통해서만 노마진에 가까운 특별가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엘파마 벤토르 브이 육천백 모델 어떠한 기능들이 아주 잘 묻어나 있는지 저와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좋은 제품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컬러 살펴보겠습니다. 파일럿 그린, 국방의 그린 컬러가 무광 메탈의 느낌으로 은은하게 배어져 나오는 매력적인 컬러이고요. 데칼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블랙 컬러입니다. 무광 검정을 품고 있고 호불호가 없는 가장 기본이 되는 컬러이고요. 데칼은 실버 컬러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메탈릭 레드입니다. 조금의 짙은 주황색 컬러의 느낌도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유광 도색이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데칼은 검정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십칠 점 오 인치의 삼사공 엑스에스 사이즈, 삼육공 에스 사이즈 제공이 되고요. 이십구 인치 휠 사이즈에 사백 엠 사이즈, 사사공 엘 사이즈, 사칠공 엑스엘 사이즈가 제공이 됩니다. 프레임은 엘파마의 육공육일 등급의 알루미늄 프레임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초경량 알루미늄 프레임입니다. 경쾌함에서 이어지는 튼튼한 강성까지 자전거가 나의 페달링을 잘 받아준다는 느낌이 들 것입니다. 엘파마 브이 육천백 가장 큰 특징은 시마노 데오레 십이 단 싱글 기어가 적용이 된 점입니다. 프론트 체인링 삼십이 티가 적용이 되었고요. Sprocket 십에 오십일 티의 십이 단 변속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뒷드레일러 데오레 등급의 드레일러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신속하고 빠르고 안정적인 변속감을 여러분들께 제공해 줄 것이고요. 변속 방식 또한 원터치 레버 방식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변속이 가능합니다. 자, 이로 인해서 시마노 데오레 등급의 십이 단 변속 시스템은 전체적인 무게 감량에서도 도움을 주고요.
변속 트러블에서도 라이더에게 안정적이고 즐거운 라이딩이 가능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브레이크는 시마노 엠티 이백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내구성 뛰어난 브레이크입니다. 무엇보다도 디스크 로터의 중심이 가운데 있기 때문에 장소 불문하고 다양한 곳에서도 안정적이고 강력한 브레이크 성능까지 제공해 줄 것입니다. 썬투어 엑스티 삼십 락아웃 기능이 포함이 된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도심 속 방지턱, 홀, 험로 주행에 있어서 장애물을 안전하고 신속하게 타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락아웃 기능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도로 상황, 주행 상황에 따라서 좀 더 빨리 달리기 위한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좀 더 부드럽고 장애물을 많이 넘기 위한 선택 또한 가능합니다. 바퀴 이십칠 점 오 인치, 이십구 인치 두 가지 종류로 여러분들께 제공이 됩니다. 엘파마 엠디 십육 휠이 적용이 되었고요. 허브는 시마노 허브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타이어 켄다 이 점 영 사이즈의 타이어가 적용이 되었고요. 트레드 마크를 보시면 오프로드에 보다 더 특화되어 있고 험로 주행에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타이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립선 안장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좌골 사이즈에 최적화된 geometry가 적용이 된 안장이 적용이 되었고요. 적절한 쿠션감도 있어서 편안한 주행을 가능하게 도와줍니다. 엠티비형 자전거답게 일자형 핸들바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편안한 핸들바 길이를 제공해 줄 것이고요. 원형 핸들 그립바가 적용이 되었고 생고무 재질로 촘촘히 홈이 많이 파여져 있기 때문에 땀 배출에도 용이하고 미끄럼 없는 핸들 조향을 도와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엘파마 벤토르 브이 육천백 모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족함이 전혀 없는 사양들로 이루어져 있지만 뛰어난 할인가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아주 메리트 있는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입문용으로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그 이상 중급으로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전거입니다. 최저가 노마진에 가까운 가격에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마음에 드는 컬러, 나에게 맞는 사이즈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정말 후회 없으실 겁니다. 제품 구매는 영상 아래 오반장바이시클 유튜브 스토어 배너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다이렉트몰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손쉽게 one click 쇼핑하시고요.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마음껏 비교해 보십시오. 절대 이가격에 제시해 주시는 곳 없으실 겁니다. 자, 정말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라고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다른 제품으로 놀라운 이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